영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어때요? 지금 뭐 준비는 다 돼 있는 거죠?
그럼요.
네, 활동 준비는 완료돼 있는 거죠?
네.
출격만 하면 되는 건데 이게 앨범 발표하기 전에 어때 꿈꾸라에서 잠깐 맛보기라도 누가 뭐 어떤
공개된 부분
그래 티저에 나왔던 부분 한번.
공개된 부분? 좋아요.
후렴?
후렴.
<laughs>
<laughs> 처음 맞춰. 속닥속닥 지금. 예.
아, 오케이. 하나, 둘.
You're my
Shaker, shaker, 놓치기 싫어. You're my shaker, shaker, 어떡해.
아, 최초 공개입니다, 여러분.
사실 저는 이 Heart Shaker 티저가 나왔는데 저희 또 캐롤이 처음으로 나오거든요.
네. 아, 그래요?
근데 그게 스포가 한 번도 안 됐어서 저희가 또 스포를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
맞아요.
<laughs> 좋다, 좋다.
회사랑 안 받고 지금 되게 적극적이에요.
저희는 만세죠. 꿈꾸라에서 감사한 일이죠.
랩할래?
좋아, 좋아.
랩?
랩? 거기 첫 부분만 해봐.
다현 씨가.
해보고 싶어서 그 전까지.
아.
다 같이 해보자.
다 같이.
12월 마지막 달력이 그냥 달려가 버리길 바라던 나.
뭔가 들을 만했는데 끝났어. <laughs> 달려가 보기만 했다가 끝났어. 그래요.